삼백구십사 번 세타가 제삼 사분면 각일 때 이분의 세타는 몇 사분면 각인지. 그럼 세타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에 플러스 백팔십 도에서 자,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에 플러스 뭐야? 이백칠십 도가 되는 거지. 이분의 세타를 하니까 이로 다 이렇게 나눠줘 버리면 얘는 백팔십 도 곱하기 n에다가 플러스 구십 도가 될 것이고, 자, 이분의 세타가 자, 마찬가지로 백팔십 도 곱하기 n에다가 플러스 백삼십오 도가 되는 거야. 자, n이 자, 영일 때는 구십 도, 자, 이분의 세타 백삼십오 도가 되니까 얘는 제 이 사분면이 되는 거고, n이 일일, 일일 때 대입하면 백팔십 도에다가 플러스 구십 도 더하고 이분의 세타 마찬가지로 백팔십 도에다가 백삼십오 도를 더하니까 얘는 뭐냐면 제 사 사분면이 된단 말이야. 자, n을 이를 대입하면 삼백육십 도 곱하기, 아니, 삼백육십 도 더하기 구십 도가 되고, 자, 이분의 세타에다가 마찬가지로 삼백육십 도 더하기 백삼십오 도가 되니까 마찬가지로 이 사분면이야. 그래서 계속 돌아간단 말이지. 그래서 정답은 이 사분면하고 제 사 사분면이 정답이야.